이것이 바로 이제 전통적인 어, 물소중이 옷입니다. 이렇게 하얀 옷도 있고요. 굉장히 예쁘죠. 음, 그리고 분홍빛도 있네요. 어, 게다가 까만 물소중이. 네, 위에는 저렇게 저고리 모양의 어, 물소중이를 입었습니다. 음, 전복을 떼어서 채취하는 도구, 태왁망사리, 아, 채취한 해산물을 집어넣고 운반하는 망사리, 그리고 그 위에 태왁. 이렇게 태왁과 망사리를 묶어서 해녀들이 잠수하면서 어, 거기에 태왁에 의지해서, 태왁은 일종의 부표죠. 저 부표에 의지해서 몸을 어, 의지하고, 그 다음에 망사리에는 수산물을 넣습니다. 저렇게 묶어서 한 세트로 가지고.